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샬롬. 서로 반갑게 인사해요. 샬롬 샬롬. 오늘 예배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모습으로 멋지게 찬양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높이 점프 하면 일어날게요. 하나, 둘, 셋, 점프!
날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빠 하나님을 꼭 기억하는 우리 예꼬들 되기로 해요. 크신 하나님을 굳게 믿어요. 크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따라가요.
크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따라가요.
변함없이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따라가요.
우리 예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가장 멋진 사람이래요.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람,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람. 이야이야 흔들려도 잊지 않을래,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애. 이야이야 흔들려도 기억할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인도하신 사랑.
나나나나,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람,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람.
너무 멋진 우리 예꼬들 다시 한번 더 신나게 찬양해요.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람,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람. 이야이야 흔들려도 잊지 않을래, 구름 기둥 불 인도하시는
기억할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인도하신 사랑. 나나나나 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우리 예꼬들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언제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우리 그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요. 나보다 앞서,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 눈을 들어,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보다 앞서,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눈을 들어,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눈을 들어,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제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무더운 여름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한 주 동안 지내면서 잘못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용서해 주세요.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모두 다 함께 기쁘게 예배드리는 그날이 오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김진아 전도사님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꼬가 되게 해주세요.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 초대합니다.
말씀 들을 시간이 왔어요. 오예! 말씀 떠나볼까요? 오예! 예쁜 두 손으로 쭉쭉 허리 만들고 전도사님 힘차게 불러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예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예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더운 날씨에 하나님께서 우리 예꼬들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길 기도할게요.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
아멘.
아멘.
짠! 예꼬들 여기 예쁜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에 뭐라고 써 있을까요? 우리 예꼬들은 처음 보는 글자일 수 있어요. 이것은 바로 한자예요. 한자로 복이라고 써 있어요. 옛날 설날에 아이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어른들께 세배를 하면 어른들은 복을 많이 받으라고 이 복주머니에 용돈을 가득 넣어서 세뱃돈으로 손자 손녀들에게 주었대요.
그럼 예꼬들, 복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잘 사는 거예요. 그런데 예꼬들, 성경에 나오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르다고 해요. 하나님 나라의 복을 말씀 속에서 한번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오늘도 예수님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잘 들을 수 있게 산 위로 올라가 앉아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어요. 쉿, 쉿, 조용! 예수님이 말씀하신다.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잘 들어보자. 예수님께서는 이날 어떤 사람이 어떤 복을 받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8가지 복 중 4가지를 한번 알아보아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모인 것을 보시고 말씀을 시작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란다. 예꼬들, 심령은 바로 마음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 곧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는 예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죄인이에요. 나는 예수님뿐이에요. 라고 고백해요. 사람들은 많은 것을 가지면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가진 것이 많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우리에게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의 마음은 허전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대요. 그리고 이 사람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신다고 하셨어요. 와, 예꼬들 너무 멋진 복이죠? 이런 복을 우리 예꼬들도 받기 원하나요? 좋아요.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애통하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란다. 애통하는 사람은 <laughs> 슬퍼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슬플 때, 억울할 때, 그럴 때 눈물을 흘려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슬퍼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자꾸 죄를 지어요. 하나님과 멀어지기 싫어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나의 죄를 진심으로 슬퍼하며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대요. 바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 복이에요. 이렇게 죄를 슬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가까이 와주시고 함께 해주신대요. 우리 예꼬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복을 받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말씀하실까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란다. 긍휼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베풀고 도와주려는 마음이에요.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돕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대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똑같이 대해주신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도와주세요. 이것도 참 놀라운 복이에요. 예꼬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에게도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예꼬들, 바로 예수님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오셨어요. 죄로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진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다시 사이좋게 화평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싸우는 사람들은 중간에서 화해시키는 사람, 다른 사람을 받아주면서 사이좋게 지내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찬받게 해주신대요. 우리 예꼬들도 모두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길 원하죠? 그럼 어디서나 사이좋게 만드는 사람이 되길 바래요. 예꼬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놀라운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말이에요. 예꼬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보다 훨씬 더 좋은 복이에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국에서 살게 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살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 칭찬받아요. 우리 예꼬들과 전도사님, 우리 모두 이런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사람이 되길 바래요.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가슴에 대고 이렇게 말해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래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래요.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래요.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래요.
그래요. 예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예꼬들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듬뿍 받는 우리 예꼬들이 되길 바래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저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싶어요. 한 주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마음과 정성 모아 하나님께 헌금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8월 말씀송 함께 할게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나라 백성은 복된 사람들이에요.
28과 하하 하나님의 백성 팔복 가방 만들기 오감활동 같이 해볼까요? 출발!
하나 바이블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복주머니 가방 도안으로 가방을 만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을 찾아 서로 마주 붙입니다. 세 번째, 복주머니 가방에 팔복 그림을 넣고 끈을 연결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복된 사람들이에요.
놀면서 배우는 28과 워크북 시간이에요. 오늘 준비물은 28과 워크북과 노란 고무밴드 8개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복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복된 사람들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요. 돌돌 돌려서 보는 팔복 카드놀이를 하며 예수님을 따라 복의 길로 걸어가요. 어? 돌돌 돌려서 보는 팔복 카드놀이? 그게 뭘까요? 짠! 이렇게 재미있는 돌아가는 팔복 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와, 정말 재밌겠다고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선생님과 함께 하나하나 만들면서 도전해 보도록 해요. 모두 함께 팔복 카드 만들러 출발! 친구들, 여기 있는 4개의 카드는 오늘 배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에요. 배운 말씀을 떠올리면서 어떤 모습인지 이야기해 볼까요? 오, 기도하는 친구, 눈물 흘리는 친구, 다른 사람을 돕는 친구, 함께 웃는 친구들이 있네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카드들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모두들 그림을 뜯어봤나요? 이 그림이 어떤 내용인지 선생님과 함께 하나하나 글씨를 읽어보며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 기도하는 친구네요. 마음이 가난한 자래요. 울고 있는 친구예요. 그런데 그냥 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까만 죄 때문에 울고 있네요. 이 친구는 애통하는 자예요. 어? 이 친구는 뭐라고 했지요? 호호, 팔이 다친 친구를 고쳐주고 도와주고 있어요. 이 친구는 긍휼히 여기는 자예요. 하하, 호호, 친구 함께해. 정말 정말 좋아. 함께하는 화평하게 하는 자예요. 이렇게 마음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신다고 했는지 카드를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음이 가난한 자는 슈! 천국을 선물로 받아요. 애통하는 자는요? 짠! 위로를 받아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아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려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팔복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요 동그라미들을 모두 살살살 떼어내 주세요. 모두 뜯었나요? 뜯었으면요. 이제 이 구멍에 고무밴드를 끼워서 묶어줄 거예요. 구멍에 고무밴드를 딱 넣고 여기에 구멍이 있지요? 요 사이로 이쪽 고무줄을 슉 통과시켜 줄게요. 이렇게 묶는 거예요. 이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고무줄을 묶어줄게요. 구멍에 넣고 여기 구멍에 반대쪽 고무줄을 슉 넣어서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짠! 모두 고무줄을 끼웠어요. 이제 이 카드들을 빙글빙글 돌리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이 어떤 건지 기억해 보도록 해요.
고무줄을요, 그림 옆부분에 가까이 딱 잡고요. 빙글빙글 돌립니다. 오, 그림이 어떻게 보이지요? 우와, 우와, 마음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선물로 받는 게 한눈에 쇼쇼쇼쇼, 쇼쇼쇼쇼 보여요. 선생님, 다른 그림도 보여주세요. 기다려보세요. 이번엔 애통하는 자래요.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나? 슉슉슉슉, 슉슉슉슉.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아요. 다른 그림도 다른 그림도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긍휼히 여기는 자, 짠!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나요? 슝슝슝, 빙글빙글 돌려라, 빙글빙글 돌려라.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네요. 마지막 카드도 한번 볼까요? 화평하게 하는 자에겐 어떤 복이 주어지나요? 슝슝슝슝슝슝슝슝 슝슝슝슝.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려진대요. 우와, 하나님이 주신 복이 빙글빙글 돌리면 한눈에 짠 보여요. 친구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백성의 복을 기억하고 그 복된 길을 따라가며 그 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